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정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리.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한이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리. 주님 너를 부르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 드립니다. 사도행전 칠 장 아버지, 믿음, 죄사함, 회개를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그 말씀 듣고 이어서 사랑의 언어 사도행전 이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헬라어로 원어로 공부하고자 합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음, 좀 머리가 아프더라도 사랑의 언어로 꿀물같이 마시고요, 맛있게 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사랑의 언어라고 이 표현을 해봤어요. 이 사랑의 언어. 죄인들에게, 죄인들에게 구원의 그 길을 알려주는 것은 사랑의 언어지요. 그래서 καὶ ἐπλήσθησαν πάντες πνεύματος ἁγίου καὶ ἔρχοντο, 구조 에르칸토가 아니고 ἔρχοντο λαλεῖν ἑτέραις γλώσσαις καθὼς τὸ πνεῦμα ἐδίδου ἐδίδου ἀπο 푸데 ἀποπυθέν γέσται αὐτοῖς. 저희가 다 에프레스다이 에프레스데산 다 πάντες 다 어, πνεύματος 성령 ἁγίου 성령이 충만함을 받고, 그래 πλήρως πλήρως가 가득 채우다는데 ἐπλήσθησαν 그들의 충만함을 받고 ἔρχοντο ἔρχοντο λαλεῖν ἑτέραις γλώσσας γλώσσαις καθώς 성령이 성령이 καθώς τὸ πνεῦμα ἐδυ ἐδίδου ἀποπυδε ἀποπυθέν
에듀 아 아프푸데
ἀποπυθέν γέσται 좀 그 발음에 그렇죠.
게스타이 아프푸 땡 게스타이.
ἀποπυθέν γέσται αὐτοῖς. 네.
뜨거 뜨거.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πνεῦμα πνεῦμα 성령이 아, ἀποφεύγεσθαι 말하게 하심을, 누가 αὐτοῖς 그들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καθώς가 따라서 다른 ἑτέραις 다른 ἕτερος 다른 γλώσσαις 언어들로, 이게 γλώσσαισ가 방언이에요. 그래서 γλώσσαις 다른 언어들로 λαλεῖν 말하기를
글로사이스, 네, 글로사이스. 원래 말하게
음, ἐλκόντος ἐλκόντος 시작하니라.
엘칸토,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죠?
엘칸토,
πάντες 다 πνεύματος ἁγίου 성령이 ἐπρεσθέσαν 충만함을 받았다.
프리마토스, 프리마토스 하교, 베산,
충만함을 받고 λαλεῖν 말하기를 ἐλκόντο 시작하는데 뭘로 시작하냐?
랄레,
ἑτέραις γλώσσαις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한다. 뭘 따라서? Καθὼς τοῦ πνεῦμα ἁγίου. 예, 성령이 말하게 그들로 αὐτοῖς 그들로 어, ἀποφυδε ἀποφεύγεσθαι 예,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ἐλκόντο 시작하니라.
게스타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엘칸토 시작하니라.
그래요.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시작하니라.
그게 바로 사랑의 언어거든요. 사랑의 언어. 근데요, 어, 사도행전 이 장 처음 시작할 때 오순절날 이 성령님이 그냥 막 이 쓰나미처럼 몰려오잖아요. 막 그러니까 각 사람마다 그냥 머리 위에 다 불이 하나씩 붙어 있어 지금. 근데 꼬실라 죽지는 않아. 성령은 큰 불이야. 막 머리에 불이 다 붙었어 지금 성령의 불이. 근데 꼬실라 죽지는 않아. 왜? 사랑의 언어가 임했잖아요. 사랑의 언어. 그죠? 음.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면요. 어, ἔσαν, ἔσαν δὲ εἰς 예루살렘, 예루살렘, 예루살렘 이렇게 헬라어로 이렇게 씁니다.
산,
예루살렘 κατοικοῦντες, κατοικοῦντες.
예루살렘,
우리가 κατοικέω가 거하다, 머물다.
오래도록 거기에 안주하다 그 뜻이거든요. 유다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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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드레스.
안드레스
예, 안드레스는요, 아네르 사람들, 사람이라는 것을 안드레스 이건 복수예요. 안드레스 율라베이스, 율라베이스 경건한,
안드레스 율라베이스 율라베이스 경건한
율라베이스 율라베이스 반토스
아포 반테 반토스, 반토스가 파스 각 모든 그들의 에드노스,
율라베이스
에드노스
에드노스, 에드노스 이방인이죠.
에드노스 에드노스 톤 톤 우라논
톤 휘포 톤 우라논. 예. 어, 대 그때에 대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그죠?
예 엘바세이
율라베이스, 율라베이스
율라베이스
안드레아스, 안드레스 경건한 어, 유다요이 안드레스 유대인들이 음, 천하 각국으로부터 천하 우라노스는 하늘.
안드레 안드레스
하, 하늘
네, 제가 그 틀렸네요. 니은이 빠졌네요. 천하예요.
어디요? 천하
천하. 예. 휘포 톤 우라논 천하 각국
히포톤 우라논 천하 하늘
우라논
반토스 에드누스 각 나라로부터 아포로부터 와서 경건한 유대인들 각 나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카토이 쿤테스
판토스 에드노스 각 나라로부터
카토이
카토이 콘테스트
예, 우거하더니 거기에 와서 이제 머물러서 그냥 뭉개고 있다 이거야.
그거
뭉개고 앉아 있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게 유월절 오순절날이 왔으니까 그때 그냥 이 성령이 이 보혜사 성령이 그냥 막 예수님이 확 들어 부어버리니까 그냥 각 사람 머리 위에 막 불이 다 붙었어 지금 막. 근데 불은 붙었는데 뜨겁진 않아. 아니 저 타지는 않아. 타지는 않아. 그러면서 사랑의 언어가 입에 나오는데 아니 전부 갈릴리 사람인데 막 말을 하는데 아니 각 나라 사람 자기 나라 말로 다 알려 듣는 거야 지금. 그게 어 지세븐에 이번에 지세븐에 대통령 갔잖아요. 그런데 이 이어폰 하나만 딱 끼고 있으면은요 우리나라 말로 여기서 영어로 얘기했는데 다 자기 나라 말로 다 듣는 거야. 이게 똑같아 이게. 이게, 이게 사랑의 언어다. 우리 말로 다 들리니까 내 나라 말로 다 들리니까 저기서 영어로 오는데 여기는 한국말로 들리고 또 이 프랑스 사람은 프랑스 말로 들리고 다 예, 이게 어, 에, 성령님의 역사 이루어지니까 우리는 그것을 지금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것들이 오늘날 예, 유엔에 가면은 각국 나라 대표들이 왔을 때 영어로만 다 여기서 얘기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있는 마이크를 딱 이어폰을 끼면은 자기 나라 말로 다 들리는 거야. 바로 이게요, 이게. 예, 사도행전 이 장 예, 성령님이 보혜사 성령님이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님이 보혜사 파라클레토스 프뉴마 바로 보혜사 성령님 자기 나라 말로 다 듣는 거야. πάντες πάντες πνεύματος ἁγίου 다 성령이 에브레스 데산 충만함을 받고 ἑτέραις 다른 나라 말로 다른 나라 γλώσσαις 다른 언어들로 λαλεῖν 말하기를 시작하는 거야, 갈릴리 사람들이. 그래서 자기 나라 말로 다 알아들어. 이제 거기서 이게 각국에서 온 그 사람들이, 응? 유대인들이 말을 하니까 자기 나라 말로 다 각국 나라 로마에서 온 사람들, 그 다음에 유럽, 프랑스, 그 유럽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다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말이 γλώσσα, γλώσσαις 언어들, 그죠? 사랑의 언어냐, 방언들이 γλώσσαις, ἑτέραις γλώσσαις 다른 언어들, 이게 바로 사랑의 언어라고 한번 표현해 봤어요. 음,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 돌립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음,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불같이 임하실 때 아버지 각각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듣는 γλώσσαις 방언이 이루어짐을 아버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러한 역사가 이천 년 전에 일어났다는 것. 그런데 오늘날도 현대 과학으로 이것이 실증이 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더욱더 큰 지혜와 능력 허락하여 주셔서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 이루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